에버라스나 잡아볼까요? 이 버전에서는 가능할지도? 하고 빠르게 진행해봅시다. 흠, 잘 왔다. 포켓몬스터의 세계에 온 것을 환영한다. 뭐 블라 블라. 당연히 역해 아닙니까? 어, 당연히 역해야 되는데. 아, 이제부터 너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포켓몬스터의 세계로. 테이쿠나, 아까 금태양이 너를 찾았단다. 맞아, 이거 신고 가거라. 어, 러닝 슈즈를 벌써 주네? 여기 자전거도 있어. 오, 뭐야, 자전거까지 벌써 줘? 아들? 딸인데? 모순인데 이거? 엄마, 나 딸인데? 아이, 방... 크, 미쳤다. 꽈당. 네? 나이 먹어서 그런가? 어른의 여유? 너, 너 두고 봐. 아. 모부기, 불꽃숭이, 팽돌이. 불꽃숭이가 좋긴 하거든요. 하지만 난 팽돌이. 나 그, 꼭 지금 싸워야 되는 거야? 모부기를 꺼냈다. 야, 이거, 이거 졌는데. 야, 팽돌이야, 너 뭐야? 우리 금태, 금태양 맞나요? 와, 이거를 왜 나한테 줘요? <clears throat> 축복시티로 간 것 같아요. 어? 뭐야, 지금 엄마 이브이 뺏어간 거야, 지금? 가 있네요. 너 얼마나 잡았냐? 어쩌고저쩌고. 아이, 야, 나 자전거 타고 있는데 걸어가는 네 속도를 맞춰야겠니? 저, 우후후, 우후후. 저, 저기, 어떻게 내가 국제경찰, 어떻게 내가 국제경찰 소속이라는 것을 알아버렸느냐? 알겠냐고. 왜 혼자 우후우후 하면서 막 뒤에 몰래 막 훔쳐봐요. 너희들 꽤 하는걸? 정체가 탄로났군. 내 소개를 해두지. 나는 세계를 누비며 활약하는 국제경찰의 일원이다. 이름은 아니지, 너에게는 codename을 알려주마. 그래, codename은 핸섬. 뭐?
모두가 그렇게 부른다. 핸섬? 너희들 남의 것에 손을 대면 도둑놈이라는 말을 알고 있느냐? 그죠, 그죠? 암 그렇고 말고 남의 것에 손을 대는 일은 나쁜 짓이다.
음, 나는 수상한 녀석이 없는지 찾아다니고 있단다. 그건 그렇고 너 트레이너라면 이것을 다룰 수 있을까? 배틀 레코더. 음, 핸섬. 말 걸겠냐고.
가보도록 하마. 핸섬 핸섬. 국제 경찰이 아니 꽤 힘든가 봐. 그러게 말해. 정신 상태가 좋지 않아. 어 뭐야, 나한테 심부름 짬 때린 애가 저 안에 있다고? 와, 선 넘네. 됐죠? 그러면 배틀 한번 하겠죠. 어, 레- 레벨이 어떻게 될라나 얘가? 먹고자가 어? 암석
Twelve seconds later.
봉, 암석봉인인가? 그걸로 걔 이름이 뭐야? 찌르꼬? 걔 한 번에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쪼기. 오케이. 쪼기. 와, 이겼다! 와, 이겼다! 와, 와, 너무 힘들었어. 어, 조용히 해. 야, 조용히 해. 아, 영어로 샬라샬라 거리죠. 오, 학습장치. 야, 무쇠시티 드디어 도착. 동글동글돌. 이거 왜 주는 거야? 따라라라 딴. 체육관 앞에 누가 있어. 야, 내가 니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임마? 응? 탄광으로 가야 된다고. 오, 이게 뭘까요? 나무지기 아참 물장이는, 물장이는 호연지방의 초보자들에게 인기 있는 포켓몬이야. 어, 이 지역에서 만날 수 있다고? 에버라스. 에버라스나 잡아볼까요? 이 버전에서는 가능할지도?
Twelve seconds later.
와, 에버라스 형님 진짜 보기 힘들었어. 그럼 쪼기. 야! 야! 급소 맞으면 어떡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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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니, 아까 그만큼 데미지 안 나왔잖아.
One hour later.
아! 이... 제발.
됐어. 됐어, 그만 때려. 어, 나 그만 때릴래. 더 이상 못 때리겠어. 그냥 던져. 어!